아, 성의 없이 박수 치는 사람 세 사람 봤습니다. 저 다 봅니다. 네. 그런데 그 삼촌마귀 이제 스크루테이프가 조카마귀의 이름 누구라고요? 아까 아, 이거 하는 삼촌마귀의 이름은 누구라고요? 그냥 그냥 비디오 그냥 비디오 테이프라고 생각 테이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크루테이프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크루테이프고 조카마귀의 이름은 가상으로 지어놓은 게 웜우드입니다. 웜우드 중요하지 않아요. 입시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웜우드에게 그런 얘기를 하죠. 근데 너는 너무 어리석기 때문에 자꾸 인간을 괴롭혀. 인간의 삶을 방해하려고. 근데 인간은 고통을 당하면 어떤 습관이 있다고요? 자기의 삶을 돌아보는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인디언들은 빨리 말을 타고 달리다가 말에서 내려서 자기가 온 곳을 향해서 손을 든대요. 그래서 백인 저널리스트가 물어봤어요. 그럼 뭐 하는 겁니까? 아무도 안 오는데. 그랬더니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제가 너무 빨리 달려서요. 제 마음이 저를 못 쫓아올까 봐 저 여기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아주 아주 지혜로운 이야기죠. 네. 내가 너무 빨리 달리니까 누가 못 쫓아올까 봐요? 내 마음이 못 쫓아올까 봐 나 여기 있다고 아, 제가 저를 기다려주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거는 되게 서정적으로 잘하는 건데 때로는 낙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삶에서도 낙상할 수 있거든요. 자기 자존심이라는 말에서 자기가 떨어지는 날이 있어요. 전에는 막 엄청 자기가 대단한 여자인 줄 알았어요. 막, 헤이! 막 엄청 나. 지나가는 남자 다 나 쳐다보고 막 진짜 완전 짜증나겠지. 아, 거지 같은 새끼들. 참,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아유, 참. 아유, 아무튼 한국 놈들 안 돼. 근데 이제 어느 날 사람들이 나를, 나 좀 이게 치마 짧은 것도 입고 좀 몸에 딱 달라붙은 거 입었는데 사람들이 나를 참 안 됐다는 <laughs> 눈으로 쳐다봐요. 아, 참 안 됐다 정말. 그리고 더 아, 안타까운 건 어두운 길에 갔는데 안전해. 나 진짜 완전 안전이야. 나 안전 모드 진짜. 으씨.
하나 껄떡대는 놈도 없구나. 진짜, 진짜 완전 짜증나. 나 뭐 하나 머리 모양 바꿨는데 나한테 관심 가져주는 사람도 없고. 여자가 왜 그런 게 없겠어요? 머리 딱 하고 왔는데 사람들이 머리에 대해서 어떻게 해줘야 돼요? 코멘트, 코멘트. 오! 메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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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해줘야 속으로, 아니, 겉에는 좀 싫다고 하면서 속으로, 아, 그래도 진짜 나에게 관심을 갖고 있구나. 어, 아, 저 강사님 나한테 관심 갖고 있구나. 너 죽었어, 이 개새끼야. <laughs> 이런 거라도 하는데, 내가 뭐 머리 했는데 아무 관심도 안 갖고, 팔찌, 저거, 저 파라오의 부인 팔찌 했는데, 저 유적지에서 나오는 건데, 저런 거 했는데, 관심도 안 가져주고, 그럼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뭐 이렇게 하나 관심을 가져줘야지, 사람이. 근데 어느 날 내가 그런 내 자존심의 말에서 떨어진다고요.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이상한 행동을 할 때도 있어요. 아니면 더 가만히 있어서 관심을 끌고 싶을 때도 있어요. 말 안 하면 나한테 결국 와서 얘기하겠지? 그러다가 그냥 망부석이 되는 거야, 그냥. 가만히 있다가. 에? 그러니까 봐보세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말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자기 스스로 내려와서 돌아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고통은 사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촌마귀는 거듭해서 사람들에게 사인을 줘서는 안 된다. 그냥 자기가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게 해줘. 그리고 한 방에 보내버려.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애들은. 그래서 카지노에 없는 건 세 가지죠. 시계, 거울, 창문. 이렇게 잘 맞힌 집단은 처음이네요. 강원랜드를 좀 가신 거죠. 네. 근데 봐보세요. 사람이 어느 날 그 자존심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그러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 거울이 없으니까. 사람은요, 자기 얼굴이 자기 건데 자기가 제일 못 보는 게 자기 얼굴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얼굴이에요. 네. 전 세계에서 단위 면적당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갑니까? 이 왁구에. 뭐 에센스도 넣어줘야죠. 뭐 유수분 밸런스도 맞춰야죠. 나이트 크림도 발라야죠. 아이, 아이 크림도 발라야죠. 뭐 또 마사지도 해야죠. 영양 크림으로 또 공급도 영양해줘야죠. 예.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여기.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하고 사실 자기는 잘 안, 안 봐요. 거울 볼 때만 빼고. 물론 어떤 여자들, 자기를 너무 사랑하는 여자들은 지나가는 차에도 이렇게 보죠. 차, 서 있는 차. 그러다가 사람들이 창문 열면 진짜 황당하죠. 코 파고 있었는데, <laughs> 코 좀 파고 있었는데.
아우, 더러워. 선생님, 저희 악수라도 가야 돼. 왜요? 제가 더러워요? 전 뱀이 무서워요. <laughs> 그거 보세요. 사람이 자기 거 안 보잖아요. 거울. 근데 여자들 봐보세요. 사무실에서 일하는 여자들 책상에 손거울 갖고 있는 여자도 있어요. 중간중간에 봐요. 이렇게 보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런 거. 막 코, 코털도 어떻게 <laughs> 보고 막 이렇게. 아! 막 이렇게. 어, 지금 선생님 느낌. 어, 내 얘기를 어떻게 알았지? 그러니까 거울 자꾸 이렇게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거울, 삶의 거울. 그럼 뭐가 삶의 거울이 될까요, 여러분? 거울은. 어? 오케이, 좋아요. 아, 스고이! 내가 아플 때. 아플 때는 왜 인간이 자기를 자기를 돌아보는 성향이 있냐면, 자, 아주 지금 엄청난, 진짜 짜지 않았는데 지금 답 나오네요. 인간이 자연과 만날 때 자연스럽지 않은 삶을 사는 게 자연 앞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렇게 자기를 도, 돌아보는 거울 효과를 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자연을 가까이 하는 게 좋죠. 네, 자연을 가까이. 네. 그러니까 자연 가까이 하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 여러분 많지 않아요. 동물을 가까이 하거나 자연을 가까이 하는 사람, 흙을 만, 직접 만지는 사람, 예. 그런 사람들 항상. 예. 그 두 번째, 아플 때라고 그랬는데, 아플 때는 두 가지인데 고통을 받을 때이기도 하고 자기 몸에 힘이 빠질 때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자기의 마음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거울이 가려지거든요. 근데 이것이 최소한의, 생명을 유지하는 최소한의 정도로 내려가기 시작하면 고통을 당하면서, 그러면 인간은 스스로 자기를 돌아보는 성향이 생겨요. 네, 마이크가 안 되니까 저보고 알아서 재치 있게 이게 하라고 그러는데, 재치 있습니까, <laughs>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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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은 와이어리스가 아작났기 때문에 이걸로 하는 겁니다. 네. 어, 그러니까, 최, 어, 최근에 이런 조사가 나왔어요. 외국 여성들에게 물어봤어요. 어떤 남자하고 이렇게 사랑의 행위를 하기가 싫으냐? 남편이 어떨 때 사랑의 행위가 하기 싫으냐라고 했을 때 뭘 되게 크게 잘못했을 때가 아니고요. 뭔가 이렇게 사랑의 행위를 하려고 하는데 콧돌이 나왔을 때래요.
그리고 막 손에 손톱인데 남자가 손톱 길고 떼끼고 그리고 입에서 냄새나고 그런 남자하고는 정말 사랑의 행위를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의 행위가 뭐예요? 팔씨름이잖아요. 팔씨름 할 때 이렇게 가까이 되는데 코털 보이고 <laughs> 냄새나면 곤란하잖아요. 하기 싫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세상이 이런 겁니다. 봐보세요. 강의도 일종의 사랑의 행위를 하는 거예요. 강사하고 수강생들하고. 영업도 일종의 뭡니까? 사랑의 행위를 하는 거예요. 예. 사장이 된다는 것도 직원들하고 사랑의 행위를 하는 거예요. 부모 자식도 사랑의 행위를 하는 건데 언제 그런 사람하고 나 사랑의 행위 하기 싫으냐면 코털이 나왔는데 문제는 코털이 나온 건 내가 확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거울을 봐야 되는 거죠. 거울을 봐야 코털도 정리하고 좀 인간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건데 거울을 안 보는 건 처음에 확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사람이 코털 나온 거를 보고 얘기해 주지 않는다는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경험에 의해서 확신하잖아요. 저 옛날에 코털 이만큼 나왔거든요? 구렛나루, 구렛나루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넘겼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얘기 안 해주고요. 오빠가 그냥 저랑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개새끼, 완전. <laughs> 나쁜 새끼. 사람들 얘기 안 해주죠? 그냥 조용히 관계를 끊을 뿐이에요. 네. 얘기 안 하고. 한국 사람들은 유난히 그럽니다. 네. 앞에서 얘기하지 않아요. 그냥. 강의 잘했다는 거 절대 믿지 마세요. 정말 잘한 강의는 반드시 그 다음에 불러줘요. 포프리 계란 맛있다는 거 믿지 마세요. 또다시 주문해야 맛있다는 뜻이에요. 네. 어, 뭐 맛있는데요. 뭐 전 돈이 비싸고 뭐. 그건 다 가짜예요. 인간은 진짜 맛있으면 반드시 다시 먹어요. 네. 인간은 진짜 좋으면 다시 불러줘요. 인간은 그게 정말 그 강의가 좋으면 꼭 다시 들으러 와요. 인간은 그 야동이 정말 좋잖아요? 또 다운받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울을 자기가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인이다. 고통은 거울을 보라고 하는 사인 중에 하나거든요. 거울을 봐라. 거울을 돌아봐라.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창가로 나가는 거는 왜 카지노에서 없앴냐면 창이라는 게 인간에게 해주는 역할이 있거든요. 어, 창은 인간으로 하여금 그 감정에서 나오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고 싶은 길에 집중하다가 이게 돌을 넘어치면 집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가로 나가는 게 필요한 거죠. 창가에 가서 자연을 보는 거예요. 뭔가 나와야죠. 그러니까 최근에 너무 바빠도 중간중간에 창가로 가시면 좋습니다. 너무 힘들어도 중간중간에 갔다 와서 다시 힘들겠다 이렇게 마음 먹는 거예요. 나. 갔다 와서 또 힘들어야지. 그러고는 중간중간에 어쨌든 가야 돼요. 포프리는 항상 토요일 날 합니다. 예. 일요일 날이죠, 내일이 그러면. 사람은요, 종교가 있든 없든 자기의 일요일이 있어야 돼요. 예. 절을 다니든, 뭐 교회를 다니든 성당을 다니든, 뭐 알라를 믿으시든, 뭐를 믿든 안 믿든 상관없이 인간은 자기만의 그 쉬는 날이 필요합니다. 쉰다라는 건 뭐냐면 이전까지 하던 모든 거를 멈춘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는 신경 안 쓴다는 거예요. 그 분야에 대해서는. 안 쓰면 어떻게 하면 안 써야 되냐면 다른 걸 선택해야 거기를 신경 안 쓰게 돼 있어요. 네. 그냥 아이를 이렇게 놓을 수는 없어요. 다른 걸 뭘 선택해야 아이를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아이를 잡을 수는 없잖아요. <laughs> 새로운 아이를. 그러니까 아이 말고 뭔가 다른 거 하셔요. 다른 거. 네. 그러면 이제 인간이 쉴 수 있죠. 회복, 회복됩니다. 그러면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전에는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져야 아, 코브라, 살모사, 잡뱀 두 마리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막 너무 가까이 이렇게 이거 못 보잖아요. 초점이 안 맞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예. 그래서 거울, 창문, 시계. 시계는 뭘까요? 인간으로 하여금 내가 지금 어느 시기에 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를 가르쳐줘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예. 내가 어디에 있는지. 예. 삶의 어느 자리에 있는지. 예. 내 상태가 어떤지. 세계가 유사하면서도 독특한 역할을 하죠. 근데 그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고통의 문제입니다. 뱀에게 물린 거예요. 뱀에게 물리면 아파야 됩니다. 안 아프면 산에서 내려오기 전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쩌면 저희는 안 아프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죠. 고통을 안 느끼고 싶은 거예요. 외로움을 느끼고 싶지 않은 거예요. 두려움을 느끼고 싶지 않아요. 새로운 길을 가려고 마음을 잡수셨는데 나 두려움 느끼기 싫어요.
예. 두려움 느끼고 싶지 않아. 그냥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무 문제 없이, 아무 일 없이, 아무 어려움 없이 내 애는 그냥 엄마 말 듣고 잘 커줬으면 좋겠어요. 크게 바라지도 않아. 나 그렇게 막, 나, 나 나쁜 년 아니야. 나. 그냥 나 크게 바라지도 않아요. 소소한 거, 뭐. 뭐 민사고하고 이제 카이스트. 그래가지고 콜롬비아에서 엠비에이. 그래서 한국 와서 뭐 한국 아이비엠, 아이비엠 인수 요 정도. 요 정도만 해줬으면 좋겠어. 내 애가 크게 되는 거 원하지 않아요. 예? 소소하게. 그래서 아무 문제 없기를 바라는 거죠. 희한합니다. 문제 없기를 바라는 자에게 문제는 더 같이 붙는다는 거예요. 예. 희한합니다. 두려워하는 자에게 두려움은 더 가까이 붙어요. 희한하게. 외로운 자에게 외로움은 더 가까이 붙어요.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있어서도 외로워요. 누구는 혼자 있어도 홀로 서서 외롭지 않은데 누구는 사람들하고 부비부비를 해도 외로워요. 부비부비 아시죠? 네. 우리 어머니가 어떻게 부비부비를 하세요? <laughs> 지금 이렇게 하셨어요. 아우, 근데 정말, 아, 어머님 진짜 나이만 어렸으면 때리고 싶네요. 아, 진짜. 살을 부딪혀도 외로울 수가 있다고요. 떨어져 있어도 외롭지 않을 수 있고. 네. 아주 중요한 거죠. 네. 그러니까 꼭 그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통이 최근에 오면 아, 사인이구나. 이렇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자기의 삶에서 내려와서 아, 어떤 사인인가? 어, 이게 무슨 뜻인가? 한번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너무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해결하려고 하면 더 해결 안 되는 거 있거든요. 예. 오히려 바라봄으로써 알아줌으로써 해결되는 게 있거든요. 인간은. 그래서 어, 고통을, 두려움을, 때로는 외로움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막막함을 너무 막 이겨내려고 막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어색해지고 더 힘들어지니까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편지의 후반이 이제 그런 거죠. 예, 그러므로 인간에게 고통을 주지 마라. 고통을 주는 건 사인을 주는 것과 똑같다. 근데 너는 아직 어리석은 젊은 혈기왕성한 마귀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자꾸 방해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아주 똑똑한 변증론가입니다. 그걸 마귀 입장에서 얘기해서 인간에게 메시지를 주고 싶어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최근에 어, 고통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예, 잠깐만 이때까지 잘 나가던 빨리 달리던 말에서 좀 내려오셔서 음, 삶을 한번 돌아보고 예, 한번 봐주고 예, 그리고 또 알아주고 예, 그리고 또 그러면 사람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사람은 반드시 그 다음으로 갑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여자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여자는 가만히 있지 않아요. 어떻게 한다고요? 다 준다고요? 매우 에로틱한 말을 하시네요. 다 줄 거야 내 남은 모든 사랑을. 와, 이 노래 무슨 노래입니까? 다 죽을 거야? 다 죽어야 내 손에! 다, 다, 다 죽을 거야! 나 세상에 진짜 원한 많은 년이야, 나 정말. 주로 사람, 저는 강의하다 최근에 알아냈습니다. 사람들은 주로 제가 욕할 때 제일 좋아한다는 사실을. 그리고 사람들은 욕에 매우 굶주려 있다는 사실도 알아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욕을 하니까 매우 좋아한다는 사실도 알아냈습니다. 여러분 평상시에 욕 많이 하세요. 억눌려 있지 말고. 사람한테 하지 말고 혼자 차에서 하세요. 버스에서. 네. 그러면 욕 엄청 많이 먹을 수, 먹을 수 있거든요. <laughs> 저 또라이, 또라이라고? 안에 있는 걸 좀 이렇게 하고 사세요. 선생님, 하고 사셔야 돼. 안 그러면은 우울증 걸려요. 이렇게 탁, 이게 뭔가 좀 하셔야 돼. 얼굴이 막 지금 안 돼, 안 돼. 제 이야기 어떤 얘기인지 다 아시죠? 네, 탁 하세요. 네. 본인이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분 이렇게 탁 좀 하고 사세요. 네. 선생님은 안 해도 돼요. 그냥 그렇게 사셔도 돼요. <laughs> 선생님 지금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치 키우면서 잘 살고 계셔. 그게 이거 할 사람 좀 이렇게 해야죠. 오늘 제 이야기는 다 끝났습니다. 우리 특별히 오늘 이렇게 또 이제 돌아가면서 강의를 들으면서 본인이 생각나는 거, 얘기하고 싶은 거 한 삼십 초 전후에서 얘기하고, 없는 사람은 역시 또 마이크 이렇게 돌려주셔요.
예, 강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오늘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 나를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그 주위에 있는 가족까지도 돌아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런 식상한 얘기 편집입니다. 자, 이런 식상한 얘기 편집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강사 못 돼요, 선생님.
삼십 초입니다. <laughs>
그 제가 바쁘니까 여기 자주 못 오는데 오면 항상 좋고 이게 활력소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다 실수를 하고 하게 되는 건데 이렇게 실수를 하면 거기에 좌절하지 않고 에? 저 같은 경우는 실수하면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막 이렇게 넘기는데 오늘 그 우리 강사님 말씀 너무너무 정말 좋더라고요. 항상 들을 때마다 좋긴 한데 어, 항상 공감이 정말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은 나이가 좀 어리긴 한데.
자, 돌려주세요. 빨빨빨빨빨빨빨. 자, 삼십 초 지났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스물두 살짜리 딸. 네, 오케이. 주셔요.
네. 아, 제가요, 남자친구를 생겨, 생겼, 생겼거든요. 근데 <laughs>
남자친구를 생겼거든요. 네. 외계인입니까? 남자친구를? 네, 오케이, 오케이.
남자친구가 되게 선하고 되게 착해요. 그래서 제가 짜증 부릴 때 다 받아주고, 정말로 그 내면의 그 아픈 것 때문에 몰라, 몰라서 그런지 사람들한테 화를 잘 못 내고 되게 착하세요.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 오빠 볼 때 오빠는 당연히 착해야 되고 내가 짜증 부리는 걸 다 받아줘야 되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강의 들으니까 진짜 내면에 있는 것을 좀 끄집어낼 수 있게끔 내가 도와주지 못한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안타깝고요. 제가 좀 반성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오빠의 그 성격을 좀 더 이렇게 표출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빠, 오빠 이름 뭡니까?
<laughs> 예?
오빠 이름.
이영주 씨요. <laughs> 예.
이영주 씨. 그러면은, 우리 요거 저 화면 보고, 우리 영상 편지 한번 합시다.
예.
예? 영주 씨. 삼십 초 안에. 오케이. 삼, 삼십 초 안에. 호칭 뭐라고 해요, 오빠한테?
아, 이영주. 호칭.
호칭을 이영주라고 합니까?
아니야.
어떻게?
오빠라고요.
오빠, 오빠, 오케이.
<laughs> 예. 아, 영주 오빠. 아, 정말 제가, 아, 내가 오빠한테 짜증내고 그랬는데 오빠가 성격 맨날 받아주고 항상 남들한테 제, 내 생각에는 싫은 소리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나는 오빠 성격이 당연히 그래야 되는지 알았는데 오늘 강사 선생님 말 들어보니까 내 생각이 너무 틀렸고 오빠가 정말 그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도 표출하는 것이 정말로 오빠 자신을 위해서도 좋은 것 같아. 정말 오빠 사랑하고 앞으로 잘 지내자. 고마워. <laughs>
오케이, 좋아요. 오빠 만난 지 얼마 됐어요?
아, 만난지요? 아, 아주 오래전부터 알았는데 본격적으로 사귄 거는 거의 한 달 좀 안 돼.
한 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중에 또 오빠 바뀔 수 있으니까 그때 또 하면 돼요. <laughs> 그때는 이 번 카메라 보고 얘기해요. 이 번 카메라, 오늘은 삼 번 카메라 보고 얘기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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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마이크 주시고 하실 분 하셔요. 우리, 아니, 뒤에 선생님한테 주셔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아주 어려울, 어려움보다 더 큰 문제는 어려움을 대하는 자기의 태도와 자세인 것 같아요. 예. 어느 날 보다 보면 아주 짧게지만 이제 연구소에 식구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식구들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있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나갔으면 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연구소는 한 번도 면접을 보고 뽑은 적이 없거든요. 면접을 안 봤어요. 그 제가 심지어는 저희 그 실장님들 최종 학력이 뭔지 모르고 뽑은 적도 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를 나왔는지 그런 것도 안 물어보고 전과가 있는지도 몰라요. <laughs> 우리 저희 실장님들이 그런 것도 한 번도 물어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걸로 저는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하고 함께 됐는지를 봤더니 자세하고 태도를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다 저처럼 무대에 서고 싶어 하거나 자기만의 삶의 무대에 서고 싶어 하는 분들이 연구소에 오시거든요. 근데 자세와 태도가 나중에는 결국은 실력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바보가 아닌 이상은 계속해서 훈련하면 인간은 되는 것 같아요. 마치 여자가 정말 싫은 남자가 아니면 계속 잘해주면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마음이 넘어가요. 정말 싫지 않으면. 근데 정말 싫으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잘해주면. 그래서 짜증나고 신고해요. 신고. 신고. 예, 간첩 신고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 사람이 이 분야에 안 맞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간절히 사랑하면 이루어지는데 그 간절히 사랑한다는 게 자세와 태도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고통도 중요하지만 고통에 대한 자세와 태도가 결국은 삶이라는 연구소, 삶이라는 회사, 삶이라는 무대에서 그걸 결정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인간은 고통으로 죽지 않고 대부분 고통에서 파생되는 마음의 자세와 태도에 이 차, 삼 차 감염으로 사망한다는 거예요. 한 가지 사건이 인간을 죽이진 못하거든요. 예. 그래서 삶의 고통도 중요하지만 그 고통을 대하는 저희의 자세와 태도는 인간을 극과 극으로 이렇게 삶을 인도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너무 힘들면 가끔씩 삶을 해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진지하게 삶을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여름에 행복하십시오.